호준티비.
응. 응.
휴게소.
도제조.
응.
근데 아빠는 안 가?
코가 왜 이렇게 더러워?
어머니 나네.
와, 바닷소리. 모으고 있어요, 친구들?
응. 그리고 신발도
양말 신겨. 안돼, 안돼. 신발하고 신어.
어디도 있다. 어디 오늘 어디 있다. 어디?
점프, 점프, 하나, 둘, 셋. 바다예요. 후후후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저는 김수아입니다.
오빠 친구들아. 황겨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여행하옵니다. 안녕하세요. 방구쟁이, 방구쟁이, 방구쟁이. 방구쟁이라고? 그냥 혼자 가도 돼. 가자는 물잖아. 응. 알았지? 응. 어진 에요.
나도 안 줘도 돼?
어, 안 돼. 아까 사탕 골랐어요.
이거도 맞아.
조리퐁.
아가 이불.
안 돼요.
앉으면 안 돼요. 이거 아저씨가 앉으면 혼내요.
수정이 표정.
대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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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호랑 둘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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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따.
손. 우왕. 우와, 많이 나온다.
아, 오른지도 꾹꾹. 이제 그거 꾹꾹 넣어줘. 어, 어, 야야.
오, 멋있어. 뿌이.
어, 잘했어. 잘했어.